창세기 4장 아담의 그의 아내 하와 동침함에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라말며마 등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고 가인은 농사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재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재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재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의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가 분하여 하면 어찌 됨이며 안색의 변함면 어찌 됨이냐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탓을 지니라 가인이 그 야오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 야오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 야오 아벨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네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리스 대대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네 아우의 피스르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네 손에서부터 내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니, 내가 밭을 가라도 땅이 다시는 그효력을 내게 주지 않을 것이오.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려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네 죄물이 지기가 너무나 무거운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뜻을 배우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모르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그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였더니 아내와 동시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아니라. 에녹이 이라스을 낳고, 이라스는 무후야엘을 낳고, 무후야엘은 무두사엘을 낳고, 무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아 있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바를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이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쓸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그리와 셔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 가인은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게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쓸라의 내 복서를 들으라. 라멕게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 7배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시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하미며 셋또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